예수님은 빌라도의 법정에서 재판을 받게 됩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놓으려고 애를 썼으나 군중들이 폭동을 일으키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러면 총독으로서의 지위가 흔들릴 것입니다. 결국 죄는 짓고 싶지 않지만 자신의 자리 때문에 현실과 타협하는 연약하고 비겁한 선택을 한 인물이 바로 빌라도입니다. 내가 어떻게 얻은 자리인데 이 하찮은 한 사람의 유태인 죄수 때문에 내가 이 자리를 포기할 수 있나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진리 대신에 현실을 선택을 했습니다. 빌라도는 역사적인 죄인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 기독교인들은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매주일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하며 우리는 빌라도의 이야기를 통하여 깨닫는 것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가 세상에서 성공했느냐, 내가 잘 살았느냐 이것 묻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살았느냐, 무엇하고 살았느냐 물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우리에게 늘 선택을 요구합니다. 2000년 전 예수냐 바라바냐 선택하라고 할 때 빌라도처럼 나약한 모습으로 주님을 선택하지 못했던 그 모습들이 바로 내 모습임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